안녕하세요. 원삼박사입니다. 오늘은 안성시 보개면 불현리에 다녀왔습니다. 5m 도로에 140m 길게 접해 있어 초입은 진입로 및 주차장 확보가 가능하며 최대폭 40m로 동쪽 끝으로 건축 설계 시 토지 효율이 높습니다. 2026년 착공 예정인 동신국가반도체산업단지와 안성역 예정지 2km 내외 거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도시계획 및 도시개발이 가능한 입지로 용인원삼 SK하이닉스로 가는 보개원삼로를 이용하는 사업자에게 추천드립니다. 도심과 가까우면서 인허가가 까다로운 야적장, 고물상, 창고, 제조장 등으로 추천드립니다. 보개원삼로 주변의 높은 시세에 비해 절반 가격 수준의 평단가로 도로 설계 중인 기좌 복평간 도로 개설 시 안성맞춤 IC 및 38번 국도 접근성이 향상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용도는 자연녹지, 지목은 답, 면적은 948평, 평당 가격은 125만원, 매매 금액은 11억 8,500만원입니다. 물건지 1km 내외로 38번 국도 및 용인 방향 보개원삼로를 이용할 수 있는 뛰어난 입지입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